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조영 변호사입니다. 우리가 일조권 침해라는 얘기를 많이 듣죠. 그래서 일조권 침해로 인한 공사금지 가처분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24년 동안 약 1,800여 건의 부동산 건축, 재건축 재개발 소송을 수행한 경험으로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일조권 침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일조권? 햇빛 받는 권리가 침해당했다. 누가 내 앞에 지나갔다. 이걸로 뭐 공사금지 가처분은 아니겠죠. 자, 여기서 말하는 일조권 침해라는 것은 내가 살고 있고 소유하고 있는 이 주택, 주로 주택입니다. 주택의 주변에서 건물이 새로 신축됨으로 인해 가지고 건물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럼으로써 기존에 내가 햇빛 받았던, 내 주택으로 들어왔던 햇빛 받았던 것이 차단되어 침해를 당하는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로 내 주택을 기준으로 할 때 남쪽 방향이나 동남쪽, 서남쪽 일 정도에 신축될 경우에 해당되고, 북쪽에 신축되는 경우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 햇빛은 남쪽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남쪽으로 들어온 걸 차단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정도냐? 일조 침해 정도가 사회통령상 일반적으로 인용되는 수인 한도를 넘어야만 공사금지 가처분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앞에 건물이 남쪽에 들어섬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기존에 받고 있던 햇빛보다 상당히 많이, 그러니까 내가 법률상 정해져 있는 또 판례상 정해져 있는 수인 한도, 참고 살아야 되는 정도를 넘어서 침해당해야만 가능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럼 어느 정도가 수인 한도냐, 참아야 하느냐 하는 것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사례가 여러 군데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일단 수인 한도를 넘어서 가지고 공사금지 가처분이 가능한다고 하더라도 공사 전체를 중지시킬 수 있는 것이냐. 예를 들면 지하 3층, 지상 7층으로 올라가는 이 건물을 전체를 아예 공사를 짓지 말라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안 그렇겠죠. 그래서 이거는 공사 전체를 금지하는 것이 아니고, 이게 일조권 측량을 하면 수인한도 침해를 유발하는 층수, 3층 이상이 걸린다, 5층 이상이 걸린다, 7층 이상이 올라가면 그 다음부터 계속 나한테 침해가 온다. 해당되는 그 층이 나옵니다. 감정을 하면 그 층수 이상은 못 짓는다 라는 식으로 가처분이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일조권 침해로 인해 가지고 공사금지 가처분이 가능하냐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저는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공사금지도 시켜보고 공사금지 가처분 들어온 것을 막아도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 부분은 서스럼없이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강의는 홈페이지인 r119co.kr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강좌가 많이 있는데 쉽게 푸는 부동산 법률 지식 5번째로 계속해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